자, 이 이야기는 제목이 귀신을 믿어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편의상 반말할게요. 내가 워낙 눈팅만 해오던 터라 글재주가 없더라도 이해해줘. 이건 내가 지금으로부터 대략 십일 년 전 초등학생 때 겪었던 실화야. 지금 생각해봐도 그 당시 그 상황은 뚜렷이 뭐다 하고 설명할 수가 없겠어. 당시 우리 집 가족은 최악이었어. 어머니 아버지는 어린 나와 동생이 보던지 말던지 집안 물건을 막 집어던지며 싸우셨어. 지금의 나였다면 아버지를 말렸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당시 나와 동생은 어린데다가 아주 작은 꼬마들이었기에 말리기는커녕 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며 빨리 잠이 들길 바라며 하루하루를 보냈었지. 사건이 터진 날도 여지없이 어머니 아버지는 다투셨고 그날 생생히 기억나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아마 담근 술이었는데 아마 매실주였지 싶어. 그 큰 유리 항아리를 들더니 냅다 부엌 바닥에 집어던지는 거야. 나와 동생은 정말로 무서웠어. 그래도 내가 형이라고 우는 동생을 토닥여주며 난 동생이 못 보게 돌아앉아 버렸어. 어머니, 아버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슬픈 마음보다 무서운 마음이 먼저 들었거든. 나한테 불똥이 튈까봐 무서웠던 거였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왜 그랬을까 싶을 정도로 바보 같고 한심했던 것 같아. 내가 돌아앉아 내 시야에 들어온 건 바로 좁아터진 집구석에 어울리지 않게 아주 큰 장롱이었어. 어... 그게 무슨 장롱이냐면 요즘 세대엔 보기 힘들고 명절날 큰 집에 올라가서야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돼. 겉은 맨들맨들하고 검게 도색이 돼 있고 손잡이도 둥글고 크게 달려있고 말이야. 앞서 언급했듯이 글재주가 없어서 표현하기가 힘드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넘어갈게.
내 시야에 들어온 장롱을 보고 문득 내가 뭘 생각했는 줄 알아? 근데 이 장롱 언제부터 우리 집에 있었지? 이거였어. 왜냐면 우리 집은 이사를 정말 많이 다녔었어. 전학도 수없이 다녔고. 흑산도, 목포, 전주, 담양, 통영, 제주도. 지역도 지역이지만 같은 지역 안에서도 이사를 많이 다녔으니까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았던 걸로 기억해. 나처럼 경제적으로 어려운 집안에서 자란 내 또래 형들은 이해할 거야 아마. 당시 내가 그 상황에 한가하게 그런 생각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 내가 그 장롱에 대해 생각하려는 찰나 그 순간 그때 장롱이 다르게 보였어. 그 외 있잖아. 휴대폰 진동을 때 자세히 집중해서 보면 잔상이 남을 정도로 빠르고 미세하게 움직이잖아. 진동의 힘에 의한 움직임 말고 휴대폰 몸체 자체의 움직임 말이야. 이만하면 알아들었으리라 생각하고 얘기 계속할게. 눈앞에 있던 장롱이 마치 휴대폰처럼 제자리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거야. 진짜 사람이 말이야. 눈앞에 믿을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비춰지면 정말 꿈쩍도 못한다. 근데 일단 궁금한 거야. 이게 뭘까? 왜 내가 못 움직일까? 어제 저녁에 다른 분들 글을 읽고서야 나도 왜 그랬었지? 하며 그 말들을 이해할 수 있었어. 인간이란 동물은 호기심이 아주 강한 동물이라 이런 상황에 처하면 바로 움직일 수 없다고 하더라고. 한참을 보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현실을 인지하고 주변 상황을 들춰봤을 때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은 상황인 것 같더라고. 그리고 내가 다시 고개를 돌려 장롱을 봤을 때 장롱은 조용했어. 아니, 애초에 소리를 낸 적도 없지만. 그냥 느낀 건 고요함이었고 주변 소리도 들리지 않고 적막함에 빠졌어. 가까이 다가가 장롱을 보려고 하자 장롱은 오목 거울처럼 쏙 패였지. 그리고 다시 떨어지자 장롱은 볼록 거울처럼 쏙 올라왔고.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무서운데 근데 그땐 재밌었나 봐. 내가 막 웃으면서 동생을 봤는데 동생이 보이지 않는 거야. 어쩐지 너무 고요하고 적막하다고 깨달은 순간 내 주위엔 아무도 없었어. 우리 집 안방, 내가 있던 자리 다 그대로인데 내 옆에 있던 동생 그리고 뒤에서 다투시던 어머니 아버지가 보이지 않는 거야. 난 눈물 콧물을 쏟으며 엄마 아빠를 찾았어. 그렇게 한참을 울고 있는데 서서히 소리가 들리는 거야. 가장 먼저 들린 소리는 자세히 기억 안 나지만 아마 어머니 목소리였던 것 같아. 그리고 서서히 아버지 목소리가 들리고 동생의 목소리가 들리고 티비 소리도 들리고 밖에서 개가 짖는 소리도 서서히 들리는 거야. 귀는 시끄러워졌는데 내 눈은 여전히 고요와 적막함이었어. 꺼져 있는 텔레비전, 닫혀있는 문, 아무도 없는 방안. 진짜 너무 무서워서 펑펑 울었어. 그러다가 누군가의 품에 안겼는데 내가 눈을 감았다 떠보니 엄마의 품이었어. 눈을 뜨니 어머니가 울면서 내 뺨을 때리고 계시더라고. 눈을 뜨고 어머니가 보이자 난 엄마를 부르며 품에 안기고 싶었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 어머니가 계속 괜찮냐고 날 흔들어 깨우려는데 몸은 움직이지 않고 무섭고 답답함에 눈물만 흘렸는데 내 입에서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말이 나오는 거야. 어, 그게 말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그렇네. 글로 표현할 수 없는. 글이 좀 웃긴데 진짜 장애인이 말 어렵게 하는 것처럼 위에 글처럼 막 내가 말을 반복하는 거야. 어머니가 뺨을 연신 때렸어. <laughs> 솔직히 아파서 더 울었을지도 모르겠다. 아팠지. 아무튼 얼마 지나지 않아 내가 기절을 한 건지 눈을 떠보니까 할아버지가 오셨더라고.
할아버지는 내 왼팔에 침 같은 걸 수십 개는 꽂고는 내 가슴팍에서 뭘 꺼내는 시늉을 하시며 천 원짜리에 턱 담는 시늉을 하시더니 두 번 접어서 벽에 던지시는 거야. 썩 물러가! 라는 말과 함께 말이야. 그땐 생각이란 걸 할 수가 없어. 그냥 바라볼 뿐이었지. 어, 형들 아마 이해가 잘 안 될 테니까 설명해줄게. 할아버지는 무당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퇴마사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우리 할아버지 같은 경우를 예로 들자면 우리 생활에 해가 되는 모든 원인은 귀신이라 여기시고 그 귀신을 쫓음으로써 액운을 쫓을 수 있다고 믿는 분이었어. 할아버지는 아버지한테 그러셨지. 내가 방금 귀신에 씌었었다고. 우리 가족은 무당을 절대적으로 믿진 않았지만 할아버지의 말씀은 다 믿었어. 난 내가 겪었기에 충격적이었지만 옆에서 바라본 어머니 아버지는 얼마나 더 큰 충격이었겠어? 그리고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지. 장롱 위에 파란 보따리가 있는데 그거 열어보지 말고 그냥 내다 버리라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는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파란 보따리를 밖에다 버리셨지. 어, 그 후엔 어떻게 됐냐고? 내가 물을 마시는데 물 같지가 않고 자꾸 구역질이 나오는 거야. 어머니는 날 병원에 데려가셨고 병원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고 도로 집에 왔지. 그로부터 이 일 동안은 밥도 한 숟가락도 못 먹고 지내다가 사 일째부터 멀쩡히 돌아왔어. 내가 지금까지 쓴 얘기 백 퍼센트 실화라고까진 못하겠어. 하지만 적어도 구십구 퍼센트 실화라고는 할 수 있어. 형들은 내가 겪었던 일을 들어보고 어떤 생각이 들어? 내가 그냥 하루 미쳤었다고 생각해? 끝이야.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좀 빙의 얘기였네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빙의죠. 그쵸? 장롱 귀신 뭐 빙의 그런 건가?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자기가 직접 빙의를 체험했으니까 귀신의 존재가 있다.
어, 그렇게 믿는 것 같아요. 그쵸? 빙의 되면 막 되게 답답할 것 같아. 근데 빙의 되면 내가 의식이 있긴 있나? 의식이 없겠죠? 빙의 딱 되면? 그렇지. 나의 의식은 잠깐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귀신이 이제 내 의식을 갖고? 아닌가? 딱 빙의가 돼, 나 같은 경우는 만약에 빙의가 되잖아. 그러면은 나도 그 상황을 봤으면 좋겠어요. 이 귀신이 어떤 짓거리를 하나, 내 몸 가지고. 자, 아무튼 어, 귀신 믿어요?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고마워요.